자, 어피 아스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023년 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맞추어 모든 알트코인들이 적게는 60%부터 많게는 1500% 이상 상승을 해주는 큰 상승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아스타 같은 경우 상장된 지채한 달이 되지도 않은 그런 알트코인이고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상승을 상장되자마자 며칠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계속해서 해주었습니다. 자, 우리가 알트코인 가격 상승과 하락을 기준으로 볼때 저희가 비트코인을 많이 보는데 이 비트코인이 불과 어제 새벽장에서 ETF 승인 미승인 관련해서 이슈가 터지면서 지금 현재 모든 알트코인들 또한 영향을 받으면서 전체적인 코인 흐름이 지금 현재 하락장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듯이 이 아스타 코인 또한 그 영향으로써 조금 더 하락한 모습을 보일 수 있겠지만 2024년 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맞이하였고 역대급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와 줄 것이고 이 아스타 개인적인 호재 또한 지금 좋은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흔들린다고 하시면 더큰 수익률을 보기 힘드시고요. 여기서 실시간 대응 반드시 해주셔야 하니까 반드시 여기서 나오셔야 되는지 혹은 더 들어가서 지금 들어가셔도 되는지 뭐 여러 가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분으로서 7번과 함께 저희 무료 수통방 문의 남겨주시면 전문가와 상담 후에 비중은 몇 프로고 얼마 들어가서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수통방에서 전문가와 함께 행동해 보시고요 지금 미리미리 진입을 하셔서 지금 현재 뭐80% 70% 60% 100%까지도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또한 이 매도 타이밍 잡아 볼수 없다 라고 한다면 시간만 버리시고 수익률은 저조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수통방에 연락 주셔서요 이러한 자리들 놓치시지 마시고 수익률 극대화 해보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수통방에서 수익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이럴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부근 조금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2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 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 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스텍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스텍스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스타, 아까도 짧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상장된 지한 달이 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짧은 구간으로 박스간 횡보 보여주다가 이 고점 넘는 순간이 한번 나와주더니 한번 이렇게 빠르게 급등이 계속해서 나와주었습니다. 여기를 고점으로 지금 현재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한번큰 상승이, 그러니까 여 밑으로 다시 한번 뚫릴 일은 거의 웬만하면 없다라고 보지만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어야 하고요. 하지만 여기서 확률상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고 2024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맞이하여서 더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큰 상승이 더 나와주고 있고 확률상 떨어질 확률이 더 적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큰 폭락이 오기 전에 이 차트에서 주는 신호가 분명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수통만 들어오셔서 이러한 자리들 안전하게 그러니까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 해볼수 있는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지금 이렇게 현장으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이런 좋은 기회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 주시고요 제가 제 영상 지금 영상에서 분석 얘기나 타점 공유 코인 홍보 영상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제 영상은 실시간 대응을 꼭 하셔야 한다 라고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혼자서 수익 보시기 힘드신 분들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마이너스 보고 계신 분들 모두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지금 현재 전문가와 무료상담 받아보시고 타점 또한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수익률 내 매자 복구 먼저 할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 만들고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스통만 먼저 입장을 해주시고요. 이 차트가 형성되는 모든 자본주의 시장은요 공급과 수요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됩니다. 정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 코인판 차트인 경우 갑자기 급락이 나오더라도 갑자기 100% 이상 급등이 나오더라도 제재를 받거나 절대 이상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먼저 물량이 많고 먼저 유통할 수 있는 금액이 많은 사람들이 더큰 수익을 보고 더큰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저희와 함께. 저희 무료 소통방 지금 현재 3000명 정도 넘게 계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와 함께 다 같이 움직이시는 게 수익률 극대화하고 리스크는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가 잡아 주는 타점, 심지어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 보면서 이 매도 타이밍을 잡아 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수익률이 저조할 뿐더러 대려 물려 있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먼저 입장을 해 주시고요. 2024년도 역대급 호재가 기다리고 있는 2024년도 시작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저희와 먼저 함께 해주시는 분들만이 역대급 상승률 역대급 수익률 자랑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수통방에 입장해보시고 나중에 저희 무료수통방에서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금전적인 요구 또한 없으니까 이 부분 편안하게 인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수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 분들이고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 0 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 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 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